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 빌립보서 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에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도리어 복음 전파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아, 지난 시간에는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위한 기도의 내용을 함께 나눴는데, 오늘 이제 이 십이 절 이하에 있는 말씀은 사도 바울이 현재 처해 있는 어, 상황들, 음, 지금 특별히 이 어, 빌립보서를 쓰고 있는 사도 바울은 지금 죄수로서 어, 감옥에 갇혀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물론 지금 죄수의 어떤 그런 어, 생활과는 좀 다릅니다만은 마치 어, 가택 연금 같은 그런 상태로 아직 법정에 세워지기 전에 있는 그런 이제 상황인데, 어쨌든 간에 그가 자유인이 아니라 죄인의 신분으로 있는 그 상황에 대해서 지금 이 아, 빌립보 성도들에게 에, 어떤 어, 걱정하지 않도록 그런 당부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데, 그냥 걱정하지 말라는 일반적인 안부의 인사가 아니라 사도 바울은 복음에 붙잡힌 이방인들을 위한 사도라는 이 에, 자신의 에, 사명, 어, 그 사명감을 이제 이 메시지로 어, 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전하고 있는데요. 아, 그 첫 번째가 이제 십이 절에 시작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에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자, 아, 그들이 지금 아, 사도 바울의 이 형편은 안단 말이에요. 음? 여기 당한 일, 사도 바울이 지금 감옥에 갇힌 일은 알고 있는데, 에, 지금 이 에, 사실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원하는 것은 지금 이 상황이 단순히 옥에 갇힌 정도가 아니라 이 옥에 갇힌 의미가 무엇인지를 여러분들이 알기를 원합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지도자가 어떤 위기와 또 어려움을 이제 겪고 있어요. 현재. 그걸 교인들이 알고 있어요. 어, 그것만을 알고 있는 게 아니라 사도 바울이 원하는 건 지금 이 어려움이 어떤 의미를 주고 있는지, 하나님은 어떤 역사를 하고 있는지 그것까지도 어, 이 성도들이 알기를 원한다. 그런 이제 취지의 말입니다.
자, 그래서 내가 당한 일, 여기 이제 어, 당했다라고 하는 것은 음, 지금 이 사도 바울이 예, 죄수로 옥에 갇혔다 하는 그런 이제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자유인이 여러분 죄수가 되고 옥에 갇혔다는 게 얼마나 걱정, 걱정거리가 되겠어요. 더군다나 지도자가 그랬으니. 음? 네. 어, 그런데 그 다음 이제 부사를 쓰고 있는데 무슨 부사를 쓰냐면 도리어라는 부사를 쓰고 있어요. 도리어. 음? 이 도리어라고 하는 것은 앞에 있는 내용과 반대되는 그런 결과를 이제 도출할 때 쓰는 부사예요. 도리어. 음? 네. 만약에 결국 그랬다 그러면 앞에 있는 원인이 되고 이제 하나의 어떤 그 원인과 결과가 될 텐데 여기 도리어라는 것은 반대예요. 전혀 기대하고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결과를 도출해낼 때 도리어라는 부사를 이제 쓰는 건데, 자, 당한 일이 도리어 뭐가 됐냐면 복음 전파에 진전이 됐다, 도움이 됐다, 이 표현을 쓰고 있어요. 보통 사람 같으면 옥에 갇히고 어려움이 당하면 그 일에 빠져서 어, 하나님을 원망한다든가 그 어려운 일에 허우적거릴 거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자기가 지금 겪고 있는 이 어려움과 위기와 이런 음? 당한 일들에 대해서 이 성도들을 어떻게 위로하고 또 말씀으로 해석해 주느냐면, 지금 내가 이렇게 옥에 갇힌 게 오히려 복음을 전하는 데 도움이 됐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듣는 이 빌립보 성도들은 목회자 이 사도 바울에 대해서 염려하고 걱정할 필요가 없겠죠. 왜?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는데 지금 감옥에 갇혀서도 복음 전파의 일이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다니까. 현실을 보면 안타깝고 어? 좀 걱정스럽지만 그가 하나님의 붙잡힌 이 복음을 위해서 오히려 진전이 되고 있다고 하는 이 이야기를 어 이제 접한 빌립보 성도들에게 오히려 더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만든단 말이에요. 마치 빌립보 어, 감옥에 갇혔을 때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할 때 그의 착고가 풀리고 옥문이 열리고 어? 어, 이 땅이 흔들리는 그런 역사가 있어도 사도 바울이 나가지 않잖아요.
그곳에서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는 또 그런 역할을 한단 말이죠. 자, 이것을 우리의 삶으로 이제 적용을 해서 생각을 한다면 우리들 자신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은 사도 바울처럼 응? 자기 일을 다 접고서 전임 사역자처럼 무슨 선교사처럼 전도자처럼 그렇게 풀타임 사역을 하지는 않지만 우리의 마음 중심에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는 이 정신, 복음에 대한 사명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어 짊어져야 되겠다 하는 거예요. 자, 당한 일이라는 것은 해피하고 좋은 일이 아니죠. 네, 어렵고 힘들고 아프고 괴롭고 에, 피하고 싶은 일이 당한 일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각자 자기의 형편과 처지와 여건에 따라 당한 일들이 다 달라요. 모두가 다 똑같지 않잖아요. 어떤 사람은 병에 걸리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교통사고가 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또 이런 모습 저런 모습, 그런 여러 가지 소위 불행이라는 이런 것들이 찾아올 수 있잖아요. 자, 이렇게 우리들에게 찾아오고 우리들을 이렇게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하는 이런 환경들, 요소들은 다를지라도 당한 우리의 마음이 같아야 되는 건 무언가? 그건 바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름을 받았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당하는 이 환경과 형편이 어떠하든지 그것에 상관하지 아니하고 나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부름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또 보냄을 받은 사람이에요. 무엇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복음이 무엇이죠? 복음의 내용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대신 십자가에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나만이 아니라 내가 만나는 믿지 않는 이 대상을 위해서도, 당신을 위해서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짊어지셔서 당신이 믿기만 하면 당신의 죄를 주님이 용서하시고 당신은 더 이상 죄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돼 주님의 생명을 얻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됩니다. 이게 복음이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나의 하나님, 나의 주, 나의 왕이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속에 계시다면 여러분, 우리가 어떤 피해, 어떤 위기, 어떤 어려운 상황에 봉착한다 할지라도 상관없어요. 그것이 전화위복이 될 것입니다. 쓴물이 단물로 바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위해서 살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여전히 그 고난과 고통 속에서 우리가 헤어나지 못하는 거지. 주님, 내 이 상황을 복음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새로운 문을 열어주시고 여러분들의 믿음의 선포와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의 멋지고 아름다운 위대한 역사가 새롭게 전개될 줄로 믿습니다. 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내 생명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함께 있어 어떤 상황, 어떤 위기에서도 주님을 사랑하는 내 마음이 변색되지 않고 오히려 빛이 날 수 있도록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이 되게 그렇게 기도했던 사도 바울의 기도의 그 결말처럼 해피 엔딩으로 끝나는, 주님께 영광을 돌리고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그런 삶으로 우리의 끝이 장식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가정에서든 또 일터에서든 교회에서든 어디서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잊으시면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항상 모시고 여러분이 성경 쓰기를 하든 읽기를 하든 녹음을 하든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마다 정말 살아계신 주님 앞에 여러분의 마음을 드린다는 그런 자세로 우리 주님 앞에 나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당한 일은 피하고 싶고 괴롭고 힘들고 아프고 버겁고 벗어나고 싶은 생각뿐일지라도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이 생명이 이렇게 아픔으로 상처로 고통으로 끝나지 아니할 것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주님은 나의 상황을 변화시키실 뿐이고 우리 자신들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지금 이 상황 속에 무엇을 해야 될까 기도하며 주님 주신 은혜와 말씀을 따라 성령을 통하여 돌파와 또 전파와 증거와 주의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셔서 우리가 처한 이 모든 어려운 환경과 여건과 질병을 우리 주님이 깨끗하고 정결하고 거룩하고 온전하고 강건하고 튼튼하고 행복하게 우리를 만들어 주실 우리 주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고 매일매일 주님께 나 자신을 헌신하며 드리는 아름다운 믿음의 걸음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요 찬송이 되는 기쁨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일터에서, 가정에서, 교회에서, 어디에서의 삶이든지 주님 기쁨으로 주 앞에 나가게 하시고, 또 어렵고 힘든 관계가 있습니까? 우리 주님께서 그 관계를 잘 풀어나가게 해 주옵시고, 주님 너무 힘들고 너무 지치고 너무 아프지 않도록 주님 만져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모든 질병으로부터 자유케 되고 또 우리의 아픔과 상처로부터도 치유되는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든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